자, 44번 반감기 문제. 그건 잘 때려 넣으면 됩니다. 맞죠? 잘 때려 넣으면 돼요. 지금 보면은 이 식을 정확하게 이해한다기보다는 어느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지만 정확하게 알아도 돼요. 알겠죠? 문제 보겠습니다. M0인 게 2T일 때 질량이 T 질량의 절반이 됐대요. 그럼 3T 질량은 T 질량의 몇 배냐 이렇게 물었잖아. 저 말을, 오케이? 저 말을 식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어찌 보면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, 맞지? 제일 중요한 능력이죠. 그럼 봐봐. 뭐라고? 2T에서 남아있는 질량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. 2T에서 남아있는 질량 T 자리에 2T 넣으면 되잖아. 동의하니? 그럼 그거는 M0에다가 E에 마이너스 2KT가 됩니다. 됐죠? 그럼 뭐래? T에서 남아있는 질량. T에서 남아있는 질량은 이거잖아. 근데 뭐 어떻대? 절반이 됐다 그러잖아. 얘는 얘 절반이래. 오케이? 그러면 얘는 얘의 절반이라는 거잖아요. 오케이? 그러면 이거 나누면 2 된다 말이네. 이해됩니까? 오케이? 그러면은 어떻게 돼? M0 날아가고, 그럼 E에 마이너스 2KT 분의 E에 마이너스 KT가 2가 된다는 건데, 그럼 이거는 뭐 해야 되는데? E에 KT 되지 않습니까? 동의합니까? E의 KT승이 2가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뭔데? 3T는 3T일 때의 질량은 T 질량의 몇 배냐? 오케이? 그럼 M에 3T일 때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고 물으면은 이 말을 식으로 3T일 때 몇 배냐라고 하는 것은 나누면 얼마냐, 몫이 얼마냐라는 말과 같습니다. 맞죠? 오케이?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을 아예 분수식으로 나타내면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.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한 게 돼요. 이거는 3t일 때 질량, 이건 t일 때 질량. 3t일 때 질량이 t일 때 질량의 몇 배냐라고 물었으니까 나눴죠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정의 그대로 가면 되지. 3t일 때 m0에다가 e에 마이너스 3kt 되겠고, 맞죠? t일 때 질량은 m0에다가 e에다가 마이너스 kt가 되겠지. 그럼 이거 정리하면 뭐 해야 돼? 다 날아가고 e에 마이너스 2kt가 되겠죠. 근데 e의 kt가 2라는 걸 이미 알았거든요. 그럼 얘는 몇 분의 몇 되겠어요?
4분.
그렇죠. 4분의 1 되겠죠. 맞습니까? 아주 심플하게 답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